오늘은 완주군 구이면, 안녕하세요. 완주군을 전문으로 하는 완주군 부자부동산입니다. 구이면 계곡물이 흐르는 산속 조용한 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종교활동이나 작업장, 귀농귀촌 등 모든 조건에 적합한 오늘의 주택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구이면 조용한 곳에 있어서 내가 노래 부르고 술 마시고 놀아도 자유롭게 놀 수 있을 것 같은 주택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종교활동으로도 참 적합해 보이고 귀농귀촌을 희망하시는 분께서는 앞토지가 농지이니 정책자금을 잘 활용해서 구입하신다면 훌륭할 듯 합니다. 주택 대지와 농지까지 총 칠백육십칠 평의 넓은 면적을 자랑합니다. 집 앞에는 계곡물이 흐르고 집 안에서는 지하수를 사용 중이십니다. 주택 내부 보시겠습니다. 제가 부득이하게 비 오는 날 촬영하다 보니 아주 어둡게 나와서 아쉽지만 세컨하우스나 별장 모두 좋아 보입니다. 건축물은 본체와 별채가 분리되어 있으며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은 필요합니다. 본체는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변 민가와의 거리감이 충분하여 타인과의 간섭 없이 자유롭게 활동이 가능하겠습니다. 별채는 방 한 개, 화장실 한 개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완주군 구이면 계곡물이 흐르는 산속 조용한 주택입니다. 토지는 칠백육십칠 평에 연면적은 사십칠 평인 일 층 주택입니다. 본체와 별채 모두 합하여 방 세 개, 화장실 세 개, 주방, 거실, 창고로 되어 있는 이천일 년도 건물입니다. 생산관리지역의 남동향으로 기타 조적구조입니다. 주택 마당에는 다섯 대 이상 아주 여러 대의 주차 가능합니다. 오늘의 주택 매매가는 평당 사십만 원인 삼억 육백팔십만 원입니다. 산속 조용한 곳에 민가와 떨어진 주택을 찾기가 정말 생각보다 엄청 힘듭니다. 필요에 따라 자유로운 곳을 찾으시는 분들에겐 딱이겠습니다. 이외에도 완주군의 많은 매물을 보유 중이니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부자부동산이었습니다.